이 새벽 우리가 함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이십육 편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입니다. 내가 나의 완전함에 행하여 싸우며 흔들리지 아니하고 여호와를 의지하여 싸우니 여호와여 나를 판단하소서. 여호와여 나를 살피시고 시험하사 내 뜻과 내 양심을 단련하소서. 주의 인자하심이 내 목전에 있나이다. 내가 주의 진리 중에 행하여 허망한 사람과 같이 앉지 아니하였사오니 간사한 자와 동행하지도 아니하리이다. 내가 행악자의 집회를 미워하오니 악한 자와 같이 앉지 아니하리이다. 여호와여 내가 무죄함으로 손을 씻고 주의 제단에 두루 다니며 감사의 소리를 들려주고 주의 기이한 모든 일을 말하리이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서 계신 집과 주의 영광이 머무는 곳을 사랑하오니 내 영혼을 죄인과 함께 내 생명을 살인자와 함께 거두지 마소서. 그들의 손에 사악함이 있고 그들의 오른손에 뇌물이 가득하오나 나는 나의 완전함에 행하오리니 나를 속량하시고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 발이 평탄한 데 섰사오니 무리 가운데서 여호와를 송축하리이다. 아멘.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모든 사람이 불의를 행하고 거짓을 범하는 어두움 가운데서 살아갈 때도 있습니다. 그곳이 누군가에겐 군대가 될 수도 있고 회사가 될 수도 있고 학교가 될 수도 있습니다. 모두가 흉악한 죄를 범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자기가 그와 같은 불의한 환경에 처했을지라도, 불의한 자들의 비난과 협박과 박해를 당했을지라도 자기는 완전함에 행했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여기서 완전함은 성실함과 온전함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모두가 잘못을 범하는 때에 바른 삶을 살도록 결단하고 실천하는 것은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다윗은 또한 그와 같이 어려운 때에 요동치 아니하고 여호와를 의지하여 싸우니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원수들의 비난과 공격을 다른 방법으로 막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막으려고 노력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판단만을 기다린다고 고백합니다. 하나님께서 자기를 살피시고 자기를 시험해 보시라고 아뢰고 있는 다윗의 모습을 보면서 바르게 살기를 작정하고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것이 어려움에 처한 성도가 취할 자세인 것을 다시 한번 고백하게 됩니다.
다윗은 죄인의 길에 서지 않고 바른 길로 가겠다고 서원하고 있습니다. 허망한 사람, 곧 헛된 사람들과 같이 앉지 아니하고 간사한 사람과 동행하지도 않겠다고 서원합니다. 행악자의 집회, 곧 악을 행하는 사람들의 모임에 가지 않겠으며 그들과 같이 앉지 않겠다고 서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적극적으로는 바르게 살도록 힘쓰면서 무죄함으로 손을 씻고 정결케 한 후 주의 단에서 열심히 봉사하되 감사의 찬양을 드리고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을 선포하겠다고 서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바른 삶과 서원을 근거로 다윗은 이제 하나님께서 자기의 영혼과 생명을 구원해 주시기를 호소하고 있습니다. 이 땅에서의 삶도 중요하지만 이후의 삶은 더욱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성도의 종말이 죄인이나 살인자의 종말과 같아진다면 그보다 더 원통스러운 일은 없을 것입니다. 다윗은 이제 하나님께서 자기의 종말을 죄인이나 살인자들의 종말과 같게 하지 않으시기를 구별하시고 건져주시기를 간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기는 과거와 마찬가지로 계속해서 바른 길로 행하겠으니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긍휼을 허락해달라고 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다윗은 불행한, 다윗은 불의한 환경 중에서도 나는 나의 완전함에 행하였사오니 라고 고백하며 오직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고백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오늘 이 새벽 다윗처럼 하나님의 도우심과 구원을 확신하며 하나님을 찬양하실 수 있기를, 오직 주님을 찬양하는 입술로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실 수 있는 사랑하는 우리 서광교회 사랑받는 주님의 자녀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